AB는 두 원 O와 O-의 공통인 접선이래. 공통인 접선이고 P하고 Q는 두 원의 교점이다. 각각의 각이 42도와 28도로 주었을 때 APB라고 하는 지금 보면은 자, 이렇게 되어 있는 각에 대한 걸 구하라 라고 되어 있는데, 항상 우리가 접선이 나오면 점이라는 게 너무 중요한 거잖아. 그치? 접점, 얘도 접점. 그럼 원에서 접선과 관계된 거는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은 접선과 이 접선, 요 접선과 이 현이 이루는 각을 선생님이 A라고 하면 접선하고 현이 이루는 각은 그 현에 대한 원주각의 크기와 같다 아닌가? 그래서 만약에 P하고 Q를 이렇게 연결을 하면 선생님이 요 각을 A라고 했으니까 요 각이 A가 되는 거고요. 여기서도 접선 AB와 QB라고 하는 현이 이루는 각을 B라고 잡는다면 이 현에 대한 원주각, 그래서 QPB 요각이 B가 돼야 된다라는 거지. 그러니까 이 삼각형 이렇게 갖다 놔 보면 P, A, B에서 우리가 구하려는 APB라는 각이 여기가 몇 도? A 플러스 B가 되는 거고요. 각 A는 42 더하기 A, 각 B는 28 더하기 B 이렇게 되는 거지, 그치? 각각을 구할 수는 없지만 A 플러스 B의 값은 구할 수 있겠다. 얘랑 얘 더한 게 지금 얼마냐면 70인가 얘들아? 70 더하기 2에 A 플러스 B가 180도. 결과적으로 A 플러스 B는 55도가 되는 문제다라는 거지.